최근 서울 집값의 급등세를 주도하는 강남 삼 구의 아파트 전세가율이 삼십 퍼센트대로 하락한 것으로 나타났습니다. 집값이 급등하며 전셋값과의 차이가 벌어진 겁니다. 이십삼 일 부동산 알 일일사에 따르면 서울시를 포함한 전국 주요 시도의 임대가구를 제외한 천육만 가구 분석 결과 지난달 서울 스물다섯 개 자치구 중 전세가율이 가장 낮은 곳은 삼십칠 점 일 퍼센트의 서초구로 집계됐습니다. 전세가율이 가장 높은 곳은 금천구로 육십 점 구 퍼센트를 기록했습니다. 서울의 전세가율은 이천십칠 년 초 칠십 퍼센트대였으나 이후 집값 상승과 함께 하락하면서 이천십팔 년 오월 오십 퍼센트대를 기록했으며 이후 사십에서 오십 퍼센트 선에서 등락하고 있습니다. 지난달 서울 평균 전세가율은 부동산 알 일일사가 자료를 집계한 이천십칠 년 일월 이래 최저치입니다. 오월 전세가율의 올해 일월 대비 변동폭으로는 강남구가 이 점 팔 퍼센트포인트 하락해 서울 스물다섯 개 구 중 가장 크게 떨어진 것으로 나타났습니다. 같은 기간 송파구 이 점 칠 퍼센트포인트, 영등포구 성동구, 서초구가 이 점 사 퍼센트포인트의 하락폭을 기록했습니다. 매매 가격이 전세값 대비 크게 올랐음을 나타냅니다.